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예, 오늘은 주간보호센터 37인, 50인, 이전에 그 두 번 영상 올려드렸었죠? 9인 26인에 이어서 37인, 50인 주간보호센터 설명 잉여금 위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텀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주간보호센터도 기본도 좀 설명을 드리면서 그리고 가정도 좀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간보호센터를 설명하기 전에 우리나라 고령화 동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65세 이상 인구가 2026년도에는 20%가 넘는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퍼센트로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저도 그렇고 좀 감이 별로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한 그 기사 자료에 따르면 2067년도에 우리 일하는 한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한다. 이걸 보고 이거에 착안해서 저희가 20년도, 30년, 40년도 이렇게 이제 좀 보여드릴 텐데요. 2020년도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일하는 한 명이, 일하는 4명이 어르신 한 분을 부양하고 있다. 그리고 2030년도에는 3명이 한 분을 부양하게 된다. 2040년도부터는 2명이 한 분의 어르신을 부양하게 된다라고 봤을 때 엄청난 사회 문제가 아닐 수 없어요. 그렇죠? 이게 왜 사회 문제가 되느냐? 이런 겁니다. 이 치매 같은 노인성 질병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예, 고령이 되면 대부분 몸이 아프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 확률적으로 점점 그 아픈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데 유병장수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그 부양에 대한 노력도 많이 해야 되고 그에 따른 비용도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 예를 들어 치매 같은 경우에는 이 용인시 치매예방관리센터에서 우리 그 오시는 분들, 보호자들 대상으로 해서 이 질문을 했어요. 치매 환자는 요양시설에 모시는 것이 나을까요? 아니면 댁에 모시는 게 나을까요? 예, 이렇게 물어봤을 때 76%가 요양시설에 모시는 것이 좋다라고 답변했고 25%만 댁에서 모시는 것이 좋다라고 답변을 하셨어요. 이렇게 답변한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쉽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댁에서 이 노회한 어르신을 모시는 게 쉽지가 않다 보니까 이런 답을 하시는 건데요. 솔직히 이렇게 물어본다면, 당신이 보호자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댁에서 모실까요? 아니면 요양시설에 모시는 게 좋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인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예, 저조차도 우리 집에서 내가 다 모시겠다라고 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 부분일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뭐가 있어요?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라는 게 있죠. 그래서 노인성 질병으로 고령이라든 치매, 파킨슨, 중풍 같이 이런 노인성 질병, 65세 이상, 65세 이하 노인성 질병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혼자서 일상생활을 지내기 어려운 경우에 장기요양 기관에 입소하거나, 그러니까 요양원 또는 댁에 계시면서 파견을 받거나 아니면 댁에 계시면서 주간보호센터를 가거나 하는 이런 보험 제도를 만들어서요. 어르신들, 그 안 좋은 어르신들을 등급을 매겨서, 이제 활동하는 신체부터 인지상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서 이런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제도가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 지원 제도 중에 오늘 주간보호센터를 보는 겁니다. 예. 근데 이 주간보호센터 이 내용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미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주간보호센터 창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근데 그 창업을 할 때 이게 메리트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고 사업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할 때 역으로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여기 한번 볼게요. 1인당 의료비용이 이런 지원제도가 없다고 하면 월 200만 원 이상, 와상환자는 노인에 비해서 6배, 일반인에 비해서 30배 이렇게 돈이 들어간다. 자, 이게 와닿지가 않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합니다. 이 월 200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몸이 안 좋으신 케어가 필요한 어떤 어르신을 내가 집에서 다른 일을 하지 않고 돌본다고 가정하면 그냥 단순하게 최저임금만 계산해도 180 이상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조금 더 돌본다고 가정했을 때 월 200만 원 정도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겠죠. 예, 그러니까 어르신 한 분을 부양한다는 것이 상당히 쉽지가 않은데 그 부분을 노인 장기요양 보험제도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 물론 본인 부담금이 일부 들어가지만, 예, 그게 요양원이나 주간보호, 방문요양 여러 가지 사업 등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방문요양, 목욕, 단기보호, 복중보 여러 가지 주간보호까지 재가급여라는 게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는 오늘 주간보호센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수급자를 하루 중에 일정한 시간 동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정한 시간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출근을 일을 하러 갔을 때 우리 보호자가 일을 하고 돌아오기 전까지 보호를 하고, 그리고 신체활동, 심신기능 유지 향상을 위한 교육훈련, 그리고 재밌게 놀아주는 훈련, 그리고 식사를 하시는 부분들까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주 좋은 그런 서비스다, 이런 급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야간보호센터를 포함해서 재가급여 같은 경우에는 같은 한도 내에서, 한도 어떤 금액이 있어요. 딱 정해져 있는 금액이 있는데, 4등급 기준으로 약 한 117만원 정도, 그러니까 120만원 정도 되는데, 주간보호는 특이하게 월 20일 이상, 하루에 8시간씩 20일 이상 이용한 수급자에 한해서 이 한도액을 50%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20만원이었던, 117만원, 120만원이었던 이 한도액이 80만원 가까이, 180, 170, 180만원 가까이까지 한도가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간보호센터의 창업의 첫 번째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주간보호를 이용했을 때 50% 범위를 늘려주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루 8시간 이상씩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보호자 입장에서는 내가 만약에 토요일까지 일을 한다 하더라도 심지어 어르신들을 모시고 본인의 업무를 진행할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을 강점으로 뽑을 수 있겠습니다. 자, 하루 금액은 얼마 정도가 될까요? 보면 8시간 이상 기준으로 했을 때 4등급이 약 48,590원이니까 대략 5만원 정도 되겠죠? 그러면 한 달에 20일 서비스를 받는다면 한 돈 100 정도가 될 거고요. 만약에 24일을 한다고 하면은 돈 100, 100, 120? 네, 120 정도 되겠네요. 120, 물론 본인 부담금 그 중에서 한 15% 정도밖에 안 되니까 실제 내신 돈 한 돈 20만원 정도만 내면, 물론 밥값은 제외지만 20만원 정도만 내면 내가 우리 어르신이 하루 종일 주간보호센터에서 놀고 식사하시고 그 다음에 서비스 받고 대개 모셔서 드렸다가 모셔오는 것까지 서비스를 다 받을 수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 제도인지 몰라요. 그래서 대부분 이 주간보호 서비스를 한번 이용해 본 분들이 계셔도 한번 이용하고 나서 그만두신 분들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인식이라는 것이 한 번도 안 가봤을 때는 이게 요양원이랑 다를 게 뭐가 있냐 라고 생각하는 어르신들이 많으신데, 재밌게 놀다 보면은 아, 이게 우리 복지관 다니는 거랑 똑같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그런 인식 변화가 점점 생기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적은 가격에 굉장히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좋은 그런 부분이다. 고객 입장에서 이렇게 좋은 서비스라고 하는 부분은 창업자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창업자 입장에서는 창업하기가 괜찮은 부분이지 않나. 그래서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방문요양과는 다르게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도면 참조용으로 아주 그냥 네모 반듯하게 그냥 저는 그냥 정한 겁니다. 37인 기준으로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렇게 네모난 한의 기본적인 기준이 있습니다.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 연면적 90제곱미터 한 27평 정도 돼요. 27평 정도에 5명이 생활할 수 있게끔 만들고, 그 다음에 어르신 정원이 1명이 늘어날 때마다 생활실이 2평씩이 더 필요하다. 그래서 37인 기준으로 봤을 때 이 91평 정도 되는, 91평, 최소 91평 정도 되는 그런 평수가 돼야 되고요. 저는 기준을 조금 크게 잡아서 한 105평 정도로 잡아뒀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그 내부 안에는 사무실이라든지 프로그램실이라든지 기본적으로 다 구획을 분리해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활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투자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창업을 하실 때. 그래서 제가 이 잉여금을 찍게 된 계기도 그렇습니다. 이 만만치 않은 금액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투자할 수 있을까?
몇 명의 인원수를 우리가 정원을 책정을 해야지만 효율적으로 수익 구조가 나는지, 그런 부분들을 그나마 이 인원 단위마다, 정원 단위마다 괜찮은 인원수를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특이한 점은 영양사나 조리원이 소속되어 있는 업체에 급식을 위탁하는 경우에는 식당을 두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은 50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수만 늘어날 뿐이고요. 관련 법령은 똑같기 때문에 생활실 기준만 계속 늘려주시면 추가적인 정원을 더 늘려주실 수가 있고요. 이 평수가 늘어난다는 것은 건설 면적이 늘어난다는 얘기잖아요. 건축이나 아니면 인테리어 면적이 늘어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투자가 필요하다. 추가적인 투자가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 투자를 염두에 두고서 내가 어떤 주간보호센터, 몇 명의 정원의 주간보호센터를 차릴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 말씀을 드릴 때 이 수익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상당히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 사용하시는 비용이라든지 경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천차만별이실 거고요. 건물을 지으실 때나 인테리어를 하실 때 들어가는 비용도 천차만별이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조립식 판넬로 짓느냐, 철근 콘크리트로 짓느냐, 외부 외장을 어떻게 하느냐, 화강암으로 짓느냐에 따라서 이 금액이 천차만별인데 어떻게 이거를 다 따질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건축비, 평당 건축비는 그냥 400만 원으로 책정해 가정해서 진행을 했다. 인테리어 비용 같은 경우에 소방이나 이런 부분들을, 소방이나 뭐 에어컨 이런 거 다 포함해서 그냥 200만 원으로, 평당 200만 원으로 책정했다, 가정했다. 예, 이렇게 보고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공통적인 부분이고요. 이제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37인 주간보호센터 창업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7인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37인이 다 찼을 때 직원이 있어요. 기본적인 직원 구조는 있는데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다채로운 부분이 설명이 돼야 되기 때문에 가산이라는 부분을 좀 정확하게 집어넣어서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그 기관 있죠. 운영하고 있는 기관 기준으로 최대한 잉여금을 산출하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산되는 인력, 그러니까 인력이 추가되는 그 인력을 사회복지사로 하기도 하고 요양보호사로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깊이 들어가면 사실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 따로 또 다루도록 하고요. 관리 책임자 1명, 사회복지사 4명, 간호조무사 1명, 요양보호사 6명, 조리원 1분, 보존 1명, 그 다음에 사무원 1명 이렇게 있다고 가정한 겁니다. 네네. 기본보다 우리는 조금 더 뽑았다. 네, 그렇게 하고요.
원래 앞에 법령을 살짝 보시면 아시지만 37인 기준으로 최저평수는 약 91평이 맞습니다. 이 이상 되면 37인 구조를 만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예를 들어 그 샤워실에 들어갈 때 탈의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 추가적으로 더 늘리고, 우리가 공통으로 쓰는 사무실 같은 경우에 몇 명 앉아있기가 힘드니까 조금 더 넓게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최적평수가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05평 정도를 저는 추천합니다. 그래서 37분 105평으로 해서 계산을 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필요 인력 계산을 제가 1인당 약 230만원 정도를 가정한 이유는 뭐냐면, 처음 오픈했을 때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직원들이 있어요. 그러면 직원들이 있으면 당연히 월급이 나가야 되잖아요. 혹시 대표님이 일을 하시더라도 월급 받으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시설이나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필요 인력에 대한 기본 예산을 잡아놓기 위해서 저는 230, 40만원 정도를 잡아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건축과 인테리어만 하는 거예요. 건축과 임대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일단 건축만 말씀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축을 하게 된다면 건축비가 105평에 대해서 4억 2천만 원 정도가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 소방 이런 부분들을 포함해서 인테리어를 봤을 때 <clears throat> 물론 안전도 있죠. <coughs> 네, 죄송합니다. 그에 대한 부분이 200만 원에서 약 2억 1천만 원 정도. 그래서 총 600만 원으로 봤을 때 6억 3천 정도의 금액이 필요하다. 이거는 뭐 대출을 받으실 수도 있고, 뭐 대출 안 하고 현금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 금액은 쥐고서 시작을 한다, 투자를 한다라고 보겠습니다. <coughs> 그리고 임대시 저는 경비를 좀 줄이기 위해서 월 310만 원 정도를 가정했습니다. 이거는 지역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에요. 아시죠? 그래서 임대를 했다고 하면 보증금이 커지면 임대료가 작아지겠죠. 그래서 저는 그냥 임대료는 310만 원 정도, 관리와 임대료 회계는 분리하긴 했지만 310만 원 정도가 나간다라고 가정했고요. 그 다음 보증금은 뒤에 나올 겁니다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실제 계약하는 그 보증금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수익 구조를 보면요. 들어오는 돈 같은 경우에는 깔끔합니다. 예, 들어오는 돈이 뭐가 있어요? 공단에서 들어오는 장기요양급여 수입, 그 다음에 본인 부담금 수입까지 해서 포함해서 이제 그 책정을 했고요. 여러분들 그 30인 이하 기간 같은 경우에는 일자리 안정자금이라고 하는 게 지원이 됩니다. 제가 이거 그 앞에서 9인하고 26인 같은 경우 일부러 안 집어넣었어요. 왜냐면 좀 더 보수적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부분을 언급을 안 하게 되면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일자리 안정자금 말씀드렸는데요. 선생님 한 분당 9만원씩 지원되는 부분 계산해서 집어넣었다는 거, 그걸 잡수입으로 집어넣었고요. 그래서 총 세입이 7억 6,100만원 정도, 그러니까 1년 세입이에요. 1년 동안 들어오는 매출이 한 7억 6천 정도 된다라고 이렇게 계산이 됐습니다. 3등급, 4등급, 5등급은 15명, 12명, 10명 이렇게 이제 계산을 했다는 거. 아니, 다 가정이에요. 뭐 사람 들어오는 거에 따라서, 어르신 들어오는 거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겠지만 그 부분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7억 6천 정도 기억하세요.
그리고 급여 같은 경우에는 이 딱 정해져 있는 퍼센트가 있어요. 48% 이상 일단 책정을 하셔야 되거든요. 인건비 지급 수준에 대해서. 지금 그 퍼센트를 인건비 지급 수준을 맞춘 거는 저는 약 50% 정도로 맞췄다. 49%, 50% 정도를 맞췄다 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인건비에 들어간 거, 그 중에서 직접비, 그러니까 운영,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사회복지사라든지 요양보호사라든지 직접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력의 급여에 대해서는 한 약 50% 정도를 책정하고 인건비를 가정을 했다라는 거고요. 대표님이 이쪽에서 일을 한다 안 한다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그냥 대표님 관리 책임자로 일을 한다고 가정하고 월 250만 원 책정했습니다. 급여. 네, 그렇게 해서 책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업무 추진비 웬만하면 이 정도 크기의 기간에서 사용하는 정도의 예산, 그리고 운영비 또한, 그리고 수용비 및 수수료, 공공요금 등등들도 웬만하면 이 정도 크기에서 사용하는 그 산출 근거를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했다. 우리가 경비를 보수적으로 잡은 게 아니라 원래 쓰는 정도로 잡아뒀다. 예, 산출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추 맞을 거예요. 얼추. 네네. 그래서 사무비가 한 5억 8,500 정도, 재산조성비가 한 1억 1,300 정도 이렇게 잡아놨고요. 연별로. 그래서 실질적으로 나가는 세출을 맞추지 않고 그냥 계산했을 때 6억 9,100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경비로 나가는 것이 급여 포함해서요. 6억 9,100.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차액이 실제 순수익이 되겠죠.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의 경우에는 우리가 실제 건축을 해서 들어간다고 했을 때 현금으로 하든 대출을 하든 인테리어까지 6억 3천 정도를 예상을 했고요. 만약에 인테리어하고 실제 임대를 한다고 하면 보증금 저는 1억 6천 그냥 잡았는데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금액이 있다 정도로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총 투자 금액이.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는 렌트했습니다. 렌트. 차량을 구입하지 않고, 초기에 구입하지 않고 초기 비용을 내지 않고 그냥 렌트로 해서 기본 경비에 포함을 시켜서 매달 매달 돈이 나가게끔 그렇게 처리를 했어요. 회계상. 그리고 3개월 인건비라고 하는 부분은 제가 230만 원 아까 가정을 했었는데요. 직원들이 찼을 때 한 3달 정도 버틸 수 있는 여력의 예비비, 예, 그 부분을 우리 처음 투자금으로 잡아둔 거예요. 한 9,600 정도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기구 등을 추가적으로 한 돈 4천만 원 정도는 들여서 보통 사는 것이 일반적이다. 뭐 적게 쓰면 1,500도 쓸 수 있고 2,000도 쓸 수 있지만 한 4,000 정도 넉넉하게, 예산이라는 건 좀 더 넉넉하게 잡아야 스트레스를 덜 받으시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잡았을 때 만약에 건축을 하는 경우에는 6억 3천만 원을 쥐고 있는 거에다가 플러스 인건비까지 한 7억 3천 정도, 그리고 기구까지 한다면 7억 4, 5천 그 이상 정도를 쥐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보증금 같은 경우 어차피 돌려받는 돈이니까 이걸 제외하고 생각한다면 임대를 한다면 인테리어비 한 2억 1천만 원 정도에 인건비 한 달, 3개월치 인건비 한 1억 정도, 그다음 기구 생각해서 약 한 3억 5천, 3억 5천, 4억 언저리 이 정도 금액은 쥐고서 투자를 하셔야지만 마음이 안정적으로 예산을 조금 넉넉하게 잡아서 시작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잉여금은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 이 부분을 제외했을 때 월급을 우리가 250씩 잡아놨잖아요. 연급여가 3천이 되겠죠. 그러니까 연봉이 월급 포함해서 기대순수익은 1억 정도가 된다. 세입에서 세출을 제외한 기본적인 금액은 1억 정도가 된다라는 거고요. 전 항상 이런 이 창업을 하실 때 말씀드리는 잉여금 분석에는 연기회비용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연기회비용은 뭐예요? 여러분이 창업을 하지 않고 어디에 취직한다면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기본급이 2100 정도 됩니다. 그렇죠? 이 금액을 제외하고 실제 순수익이라고, 최저임금 제외하고 실제로 보이는 순수익이라고 가정했을 때는 7800 정도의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한 달로 따졌을 때 1억이라는 돈은 뭐 한 850 정도 되겠죠, 월. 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경비 쓸 거 쓰고 차량도 처음에 투자하지 않고 그냥 렌트를 했을 때 금액이니까요. 이 부분은 가정을 하셔서 더 늘어날 수도 있고 적어날 수도 있고 천차만별로 차이가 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 정도 수준으로 기대하고서 창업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예, 37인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천박사였습니다.